S-OIL은 이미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샤인 프로젝트나 지속 가능 항공유를 가장 먼저 승인받는 등 이게 꾸준히 나아가는 모습에 크게 매력을 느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그 전문대 입학하고부터 좋은 회사들을 많이 알아봤고 S-OIL은 국내에서 제일 최고의 정유사를 알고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또 최고의 회사에서 근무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습니다.
S-OIL은 샤인 프로젝트, SAF 개발, 그리고 또 SI 맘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경쟁사들에 비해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최근 샤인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존의 정유 중심의 산업에서 석유화학 분야로 확장시켜 나가고 있는 S-OIL의 경쟁력과 성장 가능성에 큰 매력을 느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연고지였는데 그중 가장 좋은 회사가 S-OIL이라 생각하여 좋은 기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S-OIL이 정유업계 중에서 제일 좋은 회사라고 알고 있어서 S-OIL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학창시절부터 꿈을 그리던 기업이라 지원하게 되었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하다고 보여서 그런 모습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석유화학 공정을 전공했고 화공 직무를 지원했습니다.
네, 저는 기계공학과를 나왔고 기계직무에 지원하였습니다.
일단 전공은 화학공학과 나왔고요. 생산 직무에 지원했습니다.
전공은 기계공학과고 지원 직군은 기계직무입니다.
저는 4년제 화학공학과 재학했었고 지원 직군은 화공생산 직군입니다.
화학공학과를 졸업했고요. 저희 오퍼레이터 생산직에 지원을 했습니다.
네, 전공은 화공산업공학과이고 직군은 화공직군입니다.
저는 생명환경화공과를 나왔고 생산 직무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전 기계공학부 졸업하였고 지원은 기계 분야로 지원했습니다.
기계 설계과를 전공하였고 그리고 지원 직군은 기계 생산 기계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 26입니다.
저는 98년생 27살입니다.
나이는 25입니다.
30입니다.
나이는 01년생으로 24살입니다.
2001년생 24살입니다.
99년생 26살입니다.
전 25살입니다.
나이는 24살입니다.
저는 99년생 만 25입니다.
97년생 현재 28살입니다.
만 25살입니다.
저 생 신입으로 지원했습니다.
저는 생신입입니다.
도시가스 회사 다니다가 이제 이렇게 이직하게 됐습니다.
생신입입니다.
저는 중고 신입입니다.
저는 생신입 처음 회사입니다.
예, 저는 중고 신입이고요.
네, 생신입입니다.
그냥 생신입입니다.
이번에 중고 신입으로 다시
중견기업에서 약 1년 정도 근무를 했고 그리고 이전 철강 회사에서 한 5개월 정도 근무하다가 지금 S-OIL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위험물 기능사, 위험물 산업기사, 가스 기능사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저는 산업안전산업기사, 위험물 산업기사, 그리고 운전 관련 자격증, 대형 면허, 지게차, 굴삭기 등을 보유하였습니다.
일단 가스 산업기사랑 위험물 산업기사, 또 환경기능사랑 화학분석기능사 이렇게 네 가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계정비 산업기사, 공조냉동 기계 산업기사, 산업안전 산업기사, 위험물 기능사, 가스 기능사.
위험물 산업기사, 산업안전산업기사, 또 가스기능사, 화학분석기능사 등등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외로 서류랑 최종 합격까지는 자격증이 없었고,
저는 자격증 5개 가지고 있는데요. 위험물 산업기사, 가스 산업기사, 산업안전 산업기사, 환경기능사, 화학분석기능사, 그리고 영어는 토익 가지고 있습니다.
자격증은 위험물 기능사, 가스 기능사, 환경기능사, 화학분석 기능사 이렇게 네 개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산업기사 두 개 있는데 일단 산업안전이랑 위험물 가지고 있고 기능사는 네 개 가지고 있고 화학 분석, 가스, 에너지 관리, 공조냉동 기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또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가지고 있고 토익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계정비 산업기사, 산업안전산업기사, 설비보전기능사, <clears throat> 에너지관리기능사, 위험물 기능사, 가스기능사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격증은 산업안전 산업기사랑 위험물 산업기사 보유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200시간 정도 했습니다. 아동센터에서 애들 돌보고 뭐 애들 케어하는 일 200시간 정도 했습니다.
봉사활동은 헌혈로 56시간 했고 대외 활동으로는 창업 컨테스트 나가서 우수상 수상한 경험 있습니다.
아니요, 봉사활동은 딱히 한 게 없고 대외활동도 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울산에 있는 다양한 생산직 아르바이트 여러 곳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인터넷 찾아보시면 S-OIL 필답형 그 책이 있는 걸로 아는데 저도 1회 한번 풀어봤는데 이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적성보다는 인성 부분에서 되게 인상 깊게 일관된 답변을 했더니 좋은 결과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필기 시험이 온라인 시험으로 진행되다 보니 사전에 실전 연습을 충분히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학 같은 경우는 계속 암산으로 푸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성 부분에서는 별로 긍정적이지 않은 제 성격도 솔직하게 일관성 있게 다 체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솔직하게 하되 약간 팀워크적인 부분에서는 좀 더 좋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문제 스타일마다 제가 잘하는 것들하고 못하는 것들을 분리를 합니다. 그래서 잘하는 것들 위주로 풀고 못하는 부분들을 좀 나중에 푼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답을 보고 반대로 유추를 해가지고 자기가 제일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인성시험에 좀 더 비중을 주고 싶습니다. 인성시험이 일관되게 저를 잘 보여줄 수 있도록 기입을 하고 거짓말은 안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문이 좀 긴 문제는 과감하게 패스를 하고 짧은 지문부터 빠르게 풀고 그 다음에 긴 지문을 남은 시간 동안 푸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제가 2차 면접 때 저 빼고 다 이제 경력직 분들이었는데 저는 이제 나머지 분들이 이제 이직 사유를 물어봤는데 저는 이제 지원 동기로 좀 S-OIL에 대해서 많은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미리 준비를 해놓아서 전공 질문을 대답을 잘해주어서 좋게 봐주셨던 게 인상 깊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리더 활동을 많이 했는데 회사에 들어가면은 10년 동안 막내 생활을 해야 할 수도 있다. 그래도 괜찮겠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리더로 생활했기 때문에 오히려 막내로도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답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면접 대기실에 들어갈 때 자기소개 시 주의사항 뭐 이런 것들을 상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자기소개로 이제 시작을 할 줄 알았는데 막상 실제 면접장에 들어가 보니까 바로 자기소개는 생략하고 뭐 증류, distillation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해서 좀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면접관님께서 밥을 먹고 오셨냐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조금 형식적으로 대답하는 것보다 순간적으로 떠올라서 어머니가 싸주신 사랑의 김밥 먹으면서 왔다고 하니까 웃어주시면서 굉장히 좋은 분위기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어디 부서를 가고 싶냐는 질문이셨는데 제가 먼저 이제 샤인 프로젝트에 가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더니 이제 면접관님께서 샤인 프로젝트에 대해서 아는 것을 말해 보아라 했는데 그때 이제 머리가 백지 상태가 되어서 죄송합니다로 답변했던 기억이 납니다.
면접관님께서도 대외 활동이나 수상 경험 이런 것을 물어보셨는데 그때 저는 축구 동호회를 하면서 기계공학부 대표로 뛰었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나중에 입사하게 된다면 축구로 통해 다치지 말라고 웃으면서 말씀해 주셔서 그 기억이 가장 남는 것 같습니다.
뭐 인상도 좀 선하고 제가 가진 역량을 높게 평가해 주셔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전에 있었던 팀워크나 프로젝트 참여 바탕을 좋게 봐주셔서 아마 뽑아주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일을 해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현직에서 어떤 식으로 업무가 진행되는지 알고 있고 그리고 거기서 제가 하고 싶은 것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뽑힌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인적성과 면접에서 제가 진실되게 대답을 했고 면접관님과 관계자분께서 그것을 잘 알아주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2차 면접 때 그 면접관님께서 저를 딱 알아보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지원이 네 번째 지원인데요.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최종 면접에서 탈락했습니다. 저도 이번이 마지막이라 생각해서 좀 지원했는데 그래도 그 간절함이 통했던 건지 이제 4번 만에 붙을 수 있던 게 아마 그 간절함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제가 평소에 좀 웃는 상이기도 하고 선한 인상과 이제 그만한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해서 뽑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뭐든지 열심히 배우려고 하고 빠르게 습득해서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인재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신입사원인 만큼 잘 배워서 회사에 꼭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열심히 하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화이팅!
S-OIL에서 남은 인생 열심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